부동산을 봅시다. 부동산. 자, 우리 그렇다면 우리가 물건을 동산과 부동산 이렇게 나눌 수도가 있거든요. 그러면 동산은 뭐냐면 우리가 동산은 움직일 수 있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물건을 말하고 부동산은 그렇지 못한 겁니다. 그럼 부동산의 종류로서 뭐가 있겠습니까? 토지나 건물이 부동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법에서는 토지 및 그 정착물을 부동산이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다음 이제 부동산 거래의 순서를 봅시다. 자, 먼저 내가 탐색을 해요. 내가 어느 집을 살까 탐색을 합니다. 그 등기부를 열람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등기부 열람과 관련해서 이 열람의 주체는 누구죠? 누구나입니다. 누구나. 누구나 등기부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토지대장 열람 마찬가지 누구나 할 수 있고요. 그럼 매매계약이 체결되는데, 자, 우리가 계약이 매매계약, 자, 매매계약이 체결 또는 성립되는 데 있어서 뭐가 있어야 되죠? 이것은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에 합치가 있으면 돼요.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 합치만 있으면 되지 별도로 계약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별도의 계약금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따라서 계약서나 계약금은 요건이 아니다. 그래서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만 있으면 계약이 체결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약금 지급과 중도금 지급과 잔금 지급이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계약금을 지급하는 게 어떤 경우인지 봅시다. 예를 들어서 저기 집이 있다 치고요. 자, 이걸 A를 매도인이라고 합시다. 자, 그럼 B는요. 자, 집을 사려는 자입니다. 매수인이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자, 집을 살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또는 매수인이 매도인 보고 집을 팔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어쨌든 어느 일방이 하는 의사표시가 청약이고요. 그 청약에 대해서 상대방이 하는 의사표시가 승낙입니다. 그래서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가 있으면 계약은 성립하고요. 계약은 이제 계약이 성립됐다 치고, 그러면 이제 계약서나 계약금은 요건은 아니지만 우리가 일반 거래 관행상 계약서를 쓰고 계약금을 지급하죠. 계약금을 지급합니다. 자, 보통 10%입니다. 그럼 이제 계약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계약금은 이런 거예요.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됩니다. 해약금.